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정희 목사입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자로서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합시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가문 복음화, 어, 가족 복음화를 해야 되는데 정말 어렵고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진짜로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가 느껴진다면 영혼 구원이잖아요. 주님의 지상 명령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전도하려고도 많이 애쓰고 힘썼잖아요. 그런데 우선순위가 내 가족, 가문, 복음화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우리가 복음화 되어지면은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고 협력해서 더 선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정말 전도를 어떻게 해야 잘하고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우상에게 절하고 그러면서 우상을 의지하고 살고 있거든요. 왜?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고 또 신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영혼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심으셨대요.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주시면서 주님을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번지수를 잘못 찾고 다른 곳에 가서 정말 다른 신을 찾고 있다라는 거죠. 왜? 몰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려줘야 돼요. 정말 복음이 이해됐다면, 예수가 그리스도 맞다면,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 맞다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 믿는다면, 그리고 나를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천국의 소유권을 주신 게 맞다면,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구경꾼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그게 뭘까요? 구제해야 될까요? 헌신해야 될까요? 저 뭐 착하게 하면서 천사표처럼 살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일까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한 복음을 정확하게 한 시간만 전하면 우리가 한 사람을 놓고 몇 년 동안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보다 더 빠릅니다. 그래서 뭐가 더 중요하다? 정확한 복음을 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른 타 종교가 불교가 있고 또 우리 조상들은 유교를 섬겼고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미신도 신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신앙이에요. 그 사람들이 믿음이에요. 그 의지예요. 우리 조상들은 정말 선한당에서 아니면은 그 물 떠놓고 천지신명이라는 이런 믿음으로 가지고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기도했었거든요. 그런데 신은 한 분이시고요. 하나님이 나가신 분은 한 분이고요. 사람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요. 세상 사람은 닭이 먼저인지 알이 먼저인지 몰라요. 남자가 먼저인지 여자가 먼저인지 몰라요. 그런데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이 먼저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남자를 먼저 지으셨고 그러면서 닭을 먼저 지으셨어요. 그리고 돕는 배필로 여자를 지으셨어요. 자, 모든 성경은 시작에서 끝까지 우리 인생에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이 고통 속에서 이렇게 어렵게 이 환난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든 거는 우리 조상 아담이 죄를 지어서 그 후손이 모두가 죄인이 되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그 죄의, 죄를 해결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빚을 많이 졌으면 내가 그 빚을 갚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그 빚을 갚아줬어요. 그럼 저는 그 빚에서 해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누가 나에게 빚을 갚아줬냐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인데 우리 조상 거슬러 올라가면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쫓겨나서 저주 속에 살게 됐거든요. 그때부터 그 후손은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죄의 후손, 옛날에 양반과 상놈이 있었던 것처럼 정말 그 노예의 자식들은 또 나도 노예였잖아요. 그와 같은 원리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그 노예와 죄의 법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뭐였을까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면서 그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떠나서 죄를 짓고 저주 속에 살게 됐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사람이 고통 속에 살고 있으니까 대가성을 치러야 되겠지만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다시 너희를 건져야 되겠다 생각해서 세상의 사람들을 위해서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비씨에서 서기로 바뀌었어요. 서기는 예수님의 오시는 기점에서부터 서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다. 너희를 구원해 줄 수 있다. 너희를 천국 보내줄 수 있다. 하나님 자녀로 인도해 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부처님은 내가 하나님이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준다고 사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도 말씀 안 하셨고요. 부처님은 착하고 바르게 인간답게 그렇게 살라고 교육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제자들을 양육하셨어요. 부처님 가르쳐준 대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런데 부처님은 우리에게 스승님이셨어요. 학교 선생님은 착하거라 바르거라 참되거라 이렇게 가르쳐주지만 그 아이가 환난을 만나고 큰 문제를 만났을 때는 생명 걸고 건지지 않습니다. 부모는 무식하고 모자라고 가난하다 할지라도 그 자녀를 위해서 생명 걸고 그 자녀를 건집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걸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시고 부처님은 우리에게 바르게 그러면서 정직하게 선하게 살라고 가르쳐주신 스승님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부처님 가르쳐준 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누구이며 정말 우리를 도울 자가 누구이며 우리를 구원할 자가 누구인가를 알고 믿어야 됩니다. 이걸 전해야 됩니다. 어디 가서든지 내가 착하게 살면은 뭐 구원받을 수 있지요. 아니요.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고 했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신은 한 분입니다. 그런데 귀신, 잡신, 만신, 그걸 사단, 마귀, 귀신이라고 합니다. 있습니다. 있어서 우리를 속이고 돕는 척 하지만 도울 힘이 없는 그런 악한 영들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십니다. 예수님도 영입니다. 성령님도 영입니다. 그런데 마귀 사탄도 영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건드리고 우리를 유혹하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보니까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라고, 세상 신이라고, 세상 임금이라고, 그들이 믿는 자일지라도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믿는 자 할지라도 넘어뜨리려고 한다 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도 마귀가 건드렸습니다. 하물며 우리를 안 건드리겠습니까? 속지 말아야 되겠죠. 속지 않을 수 있는 힘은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안에 계셔야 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면, 그분이 빛으로 오셔서 빛으로 내 안에 계신다면 어두움은 근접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이제까지 모르고 우상 섬기고 정말 나무 밑에 돌 밑에 가서 아비처럼 빌었는데 환난 당할 때에 그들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정확하게 복음을 전하고 정확하게 우리 가족 가문 건져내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시작과 끝이 전도입니다. 영혼구원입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걸 다 가져도 우리는 행복하지 않는데 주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그게 무엇이냐고요? 우리 마음속에는 공간이라는 게 있는데 그 공간은 명예, 권세, 물질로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답니다. 정상에 올라가면은 그게 단 줄 알았는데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더 공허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더 잘못될 수도 있고, 우리 안에는 만족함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만족함이라는 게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으로 내 공간을 채우면 만족합니다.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데 하나님으로 채우면 다 채워집니다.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만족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참 기쁨이고 참 만족이고 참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돈 많이 가지니까 정말 울타리 높이 세워야 되고 씨씨티비 달아야 되고 세퍼트도 해야 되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 우리가 지갑 안에 정말 많은 돈을 가지고 다닌다면 그 가지는 순간 우리는 불안해지잖아요. 세상의 물질 뒤에는 흑암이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으로 채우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만족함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합시다. 우리 가족 가문 전도합시다. 우리 형제들 전도합시다. 우리의 성품이 모자라고 타고난 성품의 그릇이 있겠지만은 그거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쓰십니다. 여러분을 분명히 먼저 불렀고 가문의 제사장으로 세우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문과 가족을 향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내 수준과 상관없이 내 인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이 담대하게 전하고자만 한다면, 진짜로 하나님이 믿어진다면, 진짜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소원, 영혼구원입니다. 이번 명절을 통해서 여러분 가족 가문 복음합시다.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으로 통하면 그들도 정말 그 간절한 마음을 압니다.
이제까지 안 되어졌던 전도의 문 한번 시작하고 열어봅시다. 저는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해서 나 같은 걸 구원해 주시고 나 같은 걸 사랑해 주시는 그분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깨닫고 그분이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믿어지고 난 뒤부터 저는 저 죽어가는 영혼들이 보였습니다. 살려야 되겠다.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 마음에 전도하고 싶었는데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어느 날 어느 날 정말 전도라는 게 뻥 뚫렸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 그분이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시요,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그리스도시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 그분이요, 빛으로 오셔서 내 안에 계신 그분이요, 그분이 지금도 나와 함께 일하시고 도우시고 나를 쓰신다면 저는 나아갑니다. 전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상급이요, 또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의 소원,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모든 정말 저 만민에게, 족속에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전파합시다. 여러분, 전도합시다. 감사합니다.